안녕하세요. 오늘은 2007년도 드디어 2007년도 1번 문제 다시 풀어보도록 할게요. 문제가 별로 어렵지 않기 때문에 가볍게 가볍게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입니다. 연구자가 이제 뭐 n값이 50개라는 거겠죠. 이거면 n값이 50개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돌렸는데 뭐 n이라는 변수 값이 newspaper가 이제 구독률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뭐 GDP에 따라서 신문 구독률이 얼마나 높아지는지를 이제 뭐 보려고 하는 건데 이제 회귀를 돌렸다고 합니다. 단 중요한 게 이때 G 값은 파운드, UK 파운드, 영국의 파운드화로 지금 다 환산이 되어 있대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환율이 나와 있네요. 1파운드가 2달러다 라고 되어 있죠. 1파운드가 2달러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제 이거를 당연히 환산 문제가 나올 거예요. 자, 근데 밑에 이제 계산 문제를 보기에 앞서 제가 조금 저식으로 그냥 쉽게 푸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는 근데 사실 이 환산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이거를 이제, 이게 그래서 이제 G star 값은 이제 그 달러로 환산된 값이고 G 값은 파운드로 환산된 값인데 이 관계가 이 G가 G star라고 되어 있지만 이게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뭐 방법은 다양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럴 때 주로 환율을 생각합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1파운드에 2달러라는 건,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 1달러 환율이죠. 그 뭐냐, 달러 한 단위를 원으로 바꾼 거잖아요. 자, 이거는 파운드 한 단위를 2달러로 바꿨잖아요. 그쵸? 자, 그렇게 치면은 이거는 이제 파운드 단위니까 뭐냐, 외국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게 그 뭐냐, 기준이 되는 애들이 파운드고, 즉 영국이고, 자, 달러는 이제 자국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항상 제 머릿속에 외워져 있는 건 뭐냐면요. 저는 이런 공식이 외워져 있어요. 뭐냐면 P는 EP star. 그쵸? 자, 근데 이 P star가 외국이라는 거잖아요. 자, 지금 우리 입장에서는 외국이 누구냐? 자국이 미국이고 외국이 파운드예요. 그쵸? 그러면은 파운드화 단위로 되어 있는 G에다가 이 2라는 환율을 곱해주면은 그 뭐냐, 되게 헷갈리네요. <laughs> 자국인 미국이 된다. 그쵸? 자, 이 스타가 또 붙어있어서 눈이 순간 좀 헷갈렸지만, 다시 말하지만 영국이 지금 외국이고 미국이 달러니까, 그쵸? 근데 이게 지금 미국 환산 단위잖아요. P는 EP star. 자, 2라는 환율 곱하기 외국인 영국 곱해버리면 자국인 미국 값이 나온다라는 뭐 식으로 저는 이제 외우고 있습니다. 자, 어찌됐건 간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환산이 돼야 돼요. 자, 그러면요, 밑에 거 보기 전에 그냥, 아, 이게 이렇게 됐다고? 근데 G 값이 결국에 2분의 G star라는 거 아니야? 그럼 G 대신에 이거 넣으면 되겠네. 아, 그럼 아마 회귀 돌리면 이렇게 돌려지겠지. 라는 아주 단순한 아주 단순한 그 거의 뭐 그 고등학교 수학도 아닌 중학교 산수 정도 될 법한 문제가 나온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이거에 대해서 똑같이 어떻게 풀고 있냐? 답은 똑같아요. 제가 봤을 때. 즉 뭐냐면 여기 첫 번째로 뭘 물어보고 있냐면 G의 계수값이 몇이냐? 0.01이다 라는 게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쪽 봐보면요. 자, 이건 조금 더 어렵게 구하고 있어요. 자, 여기 봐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베타2 값이 이제 G star로 이제 이렇게 돌렸습니다. 자, 근데 G star 값은 2G라고 했었죠. 그래서 2G를 또 넣었더니 주르륵 이제 소거가 되면서 이렇게 2분의 B2가 되었다라는 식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증명해 주셔도 되고요. 근데 급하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단순하게 대입해가지고 구하셔도 됩니다. 단순하겠죠. 자, 우리 이걸 통해서 또 알 수 있는 게 뭐야? 아, 베타1은 변화가 없겠구나라는 걸 또 알 수 있겠죠. 자, B번에서 그걸 물어봅니다. Intercept. 이걸 물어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변화가 없으니까 변화가 없다, original intercept다 이렇게 말해도 되지만 여기서처럼 B1 star는 nbar 빼기 B2의 B2 star의 Gbar star인데, 자, B2 같은 경우는 2분의 B2였고 G바는 이제 이 Gbar star는 2G바니까 그쵸? 늦으면 이렇게 똑같이 값이 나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계속 차용할 거니까 이걸 갖고 가볼까요? 자, 이것도 똑같아요. Intercept까지 알아냈고요. 이번에는 RSS 값도 물어보고 있네요. 자, 그런데 생각해 봅시다. RSS는요, 결국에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NI에서 NI hat을 빼는 거예요. 그쵸? 자, 여러분들 근데 제가 이렇게 전환함으로써 N 값이 변했나요? 안 변했죠. 하나도 안 변했어요. 아무런 영향을 안 받았어요. 그러니까 NI도 변화가 당연히 없겠지만 추정된 값인 NI hat 값도 변화가 없겠다. 자, 그럼 뭐 RSS 값이 전혀 전혀 영향을 안 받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이해되시죠? 제가 잠깐만 좀 정리한 것 중에 오류를 발견했어요. 바로 뭐냐면 여러분들 이게 제곱입니다. 즉 뭐냐면은 ni-ni hat에 사실은 여기다가 이렇게 해야 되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요. 그 뭐냐, 여기에 이렇게 괄호가 사실은 붙으셔야 돼요. 제가 직접 수정을 하고 있네요, 요즘. <laughs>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여기 시그마도 붙어야 되는데, 하여튼 시그마 ni-ni hat의 제곱값이 r square입니다. 어찌됐건 간에 얘네들 간에 변화가 없다라는 걸 이걸 토대로도 추산할 수 있기 때문에 r square 값은, 즉 r square가 아니라 RSS 값은 변화가 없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서 이제 어떻게 증명하고 있냐면 이건 이렇게 증명하고 있어요. EI star 값은요, ni 빼기 이제 여기가 ni hat이죠. 그쵸? 자, 근데 그거랑 요거 값이랑 요거랑 이제 스타가 안 붙은 값이랑 사실상 똑같다. 자, 그러니까 얘나 얘나 똑같지 않냐? RSS는 변화가 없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 standard error 값도 또 물어보고 있습니다. 단순합니다. 자, 역시나 이거 standard error는요, 이렇게 구하죠. 공식상으로. 자, 그런데 S의 U값, S의 U값은 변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S의 U값이라는 건 요거예요. 이거. 그쵸? 근데 EI hat의 제곱값이 아까 여기 RSS 값 하셨잖아요. RSS 값이 변화가 없으니까 이게 이제 스타 값이든 아니든 간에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쪽은 똑같습니다. 이쪽은. 자, 여기가 똑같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변화되는 건 뭐다? 요거만 변화된다. 그쵸? 요 부분이 원래 GI star 값은 EGI잖아요. 자, 이걸 변화시키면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이제 원래의 standard error보다 절반이 작아지는구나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원래의 그 standard error가 0.01이었다면 여기서는 절반 값인 0.005가 되는 겁니다. 단순하죠? 별로 어려운 것 같지가 않아서 그냥 제가 대충대충 말하고 있습니다. 자, R square 값도 생각해 볼게요. R square 값은 TSS분의 ESS였어요. 자, TSS는 뭐 변화가 없겠죠. 변화해봤자 뭐 NI랑 NI bar가 뭐 이거 좀 변화한다고 해서 영향 안 받지 않습니까? 근데 게다가 아까 RSS 값도 변화가 없었어요. 특이하게. 그쵸? 자, 그러면은 이게 TSS에서 RSS를 뺀 게 ESS인데 얘도 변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자, 그냥 R square도 변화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되게 단순하게 가면 돼요. 자, F 값도 봐볼게요. 자, 뭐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했는데요. 사실 뭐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어요. 제가 뭐라 했어요? TSS도 변화가 없고 RSS도 변화가 없고, 그러니까 ESS도 변화가 없고, 자, 그래서 여기 변화가 없고 여기도 변화가 없고 여기도 뭐 여긴 자유도니까 변화가 없겠죠. 그래서 똑같다고 보셔도 되고, 동시에 R square 값이 아까 똑같다고 했었잖아요. 그쵸? 자, 근데 F 값은요, 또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1-R square를 n-2로 나누고 R square를 여기선 자유도가 1이니까 뭐 1로 나눈 건데 사실 표시를 안 했습니다. 자, 근데 R square가 변화가 없으니까 F 값도 변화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안 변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아주 단순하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엔 또 어떻게 됐냐? 자, 이번에는 이제 이렇게 또 돌렸는데 똑같은 식이 있는데, 자, 이거에 대해서 이번엔 G값을 계속 잘못 측정했대요. 100단위를 낮게 측정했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실제 진실한 회귀를 돌리려고 하면은 이 G값에다가 100을 더해줘야 된다고 하네요. 그쵸? 자, 이거 역추산하면 뭐예요? G는 G star 마이너스 100이죠? 자, 제 방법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이거를 여기다가 이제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겠죠? 자, 그럼 이렇게 바뀌겠네요. 자, 이걸 토대로 우리가 이제 앞으로 물어봤을 때 이 G의 계수값이 몇이 되냐? 0.02로 변화가 없다. 여기 G star 값이 G star 값이 아니라 두 번째로 이제 상수 값이 변화가 있냐 없냐? 있다. 25에서 23으로 줄어들 것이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자, ni hat이 변하냐 안 변하냐? 안 변한다. 그쵸? 이게 안 변하면 RSS 값이 변할까요? 안 변할까요? 당연히 안 변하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RSS 값이 변화가 없겠구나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RSS 값이 변화가 없으면 동시에 TSS는 원래 변화가 없으니까 뭐 이건 NI hat의 문제지 NI 값은 뭐 아무런 영향을 안 받아요. NI 값은 원래 정해져 있으니까 TSS도 변화가 없고 그럼 ESS도 변화 없겠고 그러면 R square 값도 똑같겠구나, 뭐 이런 식으로 머릿속으로 유추가 가능합니다. 다만 또 좀 더 복잡한 증명을 한번 봐볼게요. 자, 이 계수값인 베타2 스타 값을 우리가 추정하려고 합니다. 자, 그럼 또 이렇게 하겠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 봐보면요. G star는 100 G 플러스 100이었잖아요. 그렇죠? 요거를 여기다가 이제 대입을 하는 거예요. 대입, 대입, 대입. 근데 어차피 100이라는 값이 빼주면서 사라져요. 소거가 돼요. 똑같아요. 그래서 차이가 없겠죠. 자, intercept 값은요. 베타1 star는 nbar 마이너스 베타2 star의 G bar star인데 이 G bar star라는 거는 다시 말하지만 G 플러스 100이란 말이에요. G 플러스 100. 자, 그래서 이걸 넣습니다. 이렇게. 넣었더니 이렇게 됩니다. 그쵸? 자, 그런데 베타1 빼기 100 베타2인데 베타1이 25고 베타2가 0.02이기 때문에 넣어주면 23 나옵니다. 제가 예측한 대로 나왔죠. 자, 그 다음에 RSS 값은요. NI는 변화가 없고 NI hat도 변화가 없기 때문에 뭐 여기다 또 대입하고 있죠. 이렇게 변화가 없다. 근데 어찌됐건 변화 없다. 자, 그 다음에 G 값의 계수값이 아니라 이제 standard error를 물어보고 있죠. 그럼 또 똑같이. 자, 이거는 RSS의 영향을 받는데, 자, 이 부분이 변화가 없다고 했으니까 얘는 똑같고. 자, 그 다음에 이쪽 부분 또 봐보면은 GI star 마이너스 G bar는요. 자, 여기 이제 GI는 G star는 G 플러스 100이니까 여기다 G 플러스 100을 넣어주면요. 어차피 소거가 되잖아요. 그래서 또 역시나 변화가 없습니다. 이번엔 standard error도 변화가 없겠네요. 자, R square는요. 아까 말했죠. TSS 변화 없고 ESS도 변화가 없다. 왜냐면 TSS랑 RSS가 똑같기 때문에 ESS도 변화가 없다. 자, 그러니까 R square가 똑같다. 똑같다. 자, 그냥 또 뭐 이렇게 넣고 있죠. 이게 제가 똑같은 말 하고 있는 겁니다. 자, F 값도요. R square 값이 변화가 없으니까 똑같다. 뭐 이런 식으로 RSS랑 ESS가 변화가 없으니까 똑같다 해도 됩니다. 자, 단순하죠? 자, 근데 이런 문제는요, 실제로 뭐 한국은행에서는 뭐 자주 나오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다만 타 금공에서는 아마 요 정도 수준이면 뭐 요 정도 수준만 풀어 제끼셔도 잘 푼다라는 말 들으실 정도로 이런 문제가 자주 나오긴 합니다. 참고만 해주시고요. 제가 뭐 별로 이렇게 어렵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가볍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만 이제 이걸로 이제 해설지로 공부하신 분들은 이것도 연습을 하시고 저처럼 그냥 단순히 대입만 해가지고 한꺼번에 모든 걸 유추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 조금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